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조선일보 정경분리시대 끝나 한미동맹이 일 순위다. 미에 분명히 말해야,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 조선일보 김민서 기자, 노석조 기자의 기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취임과 함께 지난 육 개월간 사실상 올스톱 상태였던 정상 외교도 재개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대미 상호 관세 협상, 주한미군 역할 조정 등 국가 통상과 안보에 직접적 영향을 줄 과제가 산적해 향후 전망이 밝지만은 않습니다. 이걸 요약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백악관이 이 대통령 당선 축하 메시지에 중국의 영향력에 대한 우려를 언급했습니다. 트럼프 이 기 출범 이후 관세 문제 등이 한국과 같은 동맹국들의 정치적 부담으로 작용하는 상황에서 중국이 미국과 한국을 동맹국 사이에 틈새를 벌릴 시도를 하는 것을 사전에 차단하고자 경고하는 의도로 보입니다. 둘째, 얼마전 미 국방장관이 우방국의 안미 경중, 안미 경중이란 말은 안보는 미국이 하고 경제는 중국이 한다, 이런 접근에 부정적 입장을 피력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경제력 상승과 함께 도광양회, 이, 이 말은 힘을 숨기고 때를 기다린다는 기조를 버리고, 그러니까 중국이 이 사실을 버리고 미국에 도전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더 이상 경제와 안보가 분리되는 정경분리 시대가 아니라, 셋째, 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첫 통화를 했습니다. 첫 통화는 대단히 주요합니다.
이 대통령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준 첫 인상이 향후 우리의 협상력을 좌우할 것이다. 트럼프는 다른 나라 지도자와 관계가 좋으면 그 나라 외교 관계가 좋은 걸로 해석하는 인물이고, 개인적 관계를 주요시하는 퍼스널 외교에 강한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넷째, 새 정부가 맞닥뜨릴 외교 안보 최대 난제는 트럼프와 관료 집단을 각각 따로 상대하는 이중 외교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점입니다. 트럼프는 관료들 말을 듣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교 국방 관료들만 소통해서는 안 되고 트럼프 개인을 상대로 한 정상 외교와 관련 집단을 타깃으로 한 외교를 병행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 다섯째, 당장 굵직한 다자 외교 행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십오, 십칠 일에는 캐나다에서 지 세븐 정상회의, 이십사 일, 이십오 일 네덜란드에서 나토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이 대통령은 두 국제회의를 통해서 트럼프에게 한국이 확실하게 믿고 함께 갈 수 있는 파트너라는 인식을 심어줘야 할 것입니다. 이게 초반부터 틀어지면 우리가 앞둔 주요한 협상이 잘 풀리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 대통령은 아직 참석을 확정하지 않았다고 하는데도, 여섯째, 한국은 국제사회나 유엔과 같은 국제기구에서 완전한 선진국으로 간주받고 있습니다. 정식 멤버가 아닌 지 세븐이나 나토 정상회의에 초대받고 있는 것도 한국의 위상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선진국으로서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위상에 맞는 역할을 추구하고 발현하는 것이 우리 국익에 도움이 되는 만큼 새 정부도 그러한 점들을 고려하여 참석할 것으로 기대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외교 안보 분야에서 새 정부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조선일보가 우리의 위치와 역할을 예리하게 잘 분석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